이거 어떻게 이거 인수됐지? 방송 전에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여러분. 자, 이거 어떻게 됐지, 이거? 이거? 자, 여러분들이 이름이랑 주민번호랑 이렇게 주시면 병력 이렇게 여러분 사고 이력 조회를 해요. 확 뜨는 거야. 에이, 세상에. 감염성 질환, 갑상선 질환, 피부 질환, 생식기 질환, 자궁근종, 흉통, 고지혈증. 여러분 이 근접 사고가 이렇게 많은데 51세 여성인데 어떻게 됐느냐? 그레이드 1등급. 그런 거 있잖아요, 여러분. 보고 또 봐도 잘 믿어지지가 않는, 맞나? 이런 거. 왜 이게 이렇게 1등급이 나오지? 자, 일반암 5천, 유방생식기암 4천, 유사암 1,000만원, 1호종 1,200만원, 11대암 2천, 뭐 기타 뭐 넣어가지고 68,000원. 보험료가 아마 기존에 납입하는 것보다 엄청 줄어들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이거는 여러분 개별적 위험률이 또 다르기 때문에 다를 수 있는데, 일반암 최대 뭐 얼마 할인, 유방생식기암 최대 얼마 할인, 유사암 최대 얼마 할인, 뇌혈관 허혈성 최대 얼마 할인, 종수술비 얼마 할인, 이런 식으로 할인 받자. 33333 3만원대. 일반암 3천, 유사암 3천, 뇌혈관 3천, 허혈성 3천, 유방생식기암 3천, 33333 3만원대.
계약 체결 전 상품 설명서 및 약관을 자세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본인은 인카금융보험대리점 설계사로서 해당 상품에 대해 충분히 설명할 의무가 있으며 가입자는 가입에 앞서 이에 대한 충분한 설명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본인은 다수의 보험사와 계약 체결 및 대리, 중개하는 보험 설계사이고 보험회사로부터 보험계약 체결권을 부여받지 아니하였습니다. 상기 내용은 모집 종사자 개인의 의견이며 계약 체결에 따른 이익 또는 손실은 보험계약자 및 피보험자에게 귀속됩니다. 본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